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알트만과 머스크가 친구에서 적대자로 전락한 내부 스토리, 그리고 DOG의 연방 일자리 감축은 공화당 지역구에도 위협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만의 극적인 관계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기술 거물은 한때 OpenAI의 공동 창립자로 협력했던 사이였지만 이제는 AI 패권을 두고 가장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적대적인 관계로 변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악화되었는지, AI 업계에서의 전쟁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머스크와 알트만의 시작. AI 혁신을 꿈꾸다. 2015년 두 사람은 힘을 합쳤다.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만은 OpenAI를 공동 창립하며 모든 인류를 위한 안전한 AI 개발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당시 AI 기술은 구글이 주도하고 있었고 두 사람은 구글이 AI의 미래를 독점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머스크는 로켓과 전기차 혁신가, 알트만은 스타트업을 키우는 실리콘밸리 인맥왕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과 차이점. 머스크는 기술 엔지니어, 알트만은 전략가이자 투자 전문가. 머스크는 직설적이고 강한 추진력, 알트만은 부드럽지만 영향력이 강한 조정자. 하지만 두 사람은 권력과 혁신을 향한 강한 욕망을 공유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OpenAI는 인공지능 개발의 최전선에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협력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둘째, 머스크와 알트만 AI 패권 다툼의 시작. 2018년 OpenAI 내부 권력 다툼. OpenAI가 더 강력한 AI 개발을 위해 비영리에서 영리 기업으로의 전환을 추진하자 머스크는 반발했습니다. 그는 내가 직접 회사를 통제하겠다고 주장했지만 알트만과 OpenAI 내부 핵심 인사들은 머스크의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머스크는 OpenAI를 떠나면서 독자적인 AI 개발을 선언했습니다. 2022년 ChatGPT의 등장과 머스크의 반격. OpenAI는 2022년 ChatGPT를 출시, AI를 대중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은 아이폰, 페이스북, 틱톡과 함께 세계의 가장 혁신적인 기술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머스크는 AI가 너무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안전조치가 부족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속내는 OpenAI가 AI 시장을 독점하는 것에 대한 불만과 위기감이 컸습니다. 2023년 머스크의 반격, xAI 창립. 머스크는 OpenAI에 맞서 자신만의 AI 기업 xAI를 설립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과 시장 영향력 면에서 OpenAI와 큰 격차를 보이며 경쟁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셋째, 2025년 AI 패권 전쟁 머스크와 알트만의 정면 충돌. 트럼프의 재선과 AI 인프라 투자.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은 샘 알트만과 함께 스타게이트라는 AI 인프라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5천억 달러 약 670조 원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 구축 계획으로 AI 개발에 필요한 대규모 컴퓨팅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머스크는 이 발표를 보고 배신감을 느꼈고 알트만이 자신을 속였다고 분노했습니다. 머스크의 974억 달러 약 130조 원 OpenAI 적대적 인수 시도. 트럼프의 발표 직후 머스크는 OpenAI를 통제하는 비영리 단체를 인수하기 위해 974억 달러 입찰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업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적대적 인수 시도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OpenAI가 원래 공익을 위한 조직이었지만 현재는 이익을 위해 변질되었다고 주장하며 인수를 정당화했습니다. 알트만의 대응. OpenAI는 매물 아님. OpenAI 이사회는 즉각 반박하며 머스크의 인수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알트만은 머스크가 자신의 영향력을 되찾기 위해 OpenAI를 흔들고 있다고 비판하며 OpenAI는 모든 인류를 위한 AI 개발을 계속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AI 패권 전쟁 어디로 가나? 현재 AI 산업은 머스크와 알트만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더 개방적이고 안전한 AI 개발을 주장하고 있으며 알트만은 기술과 자본을 결합하여 AI를 더욱 강력하게 발전시키는 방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넷째, 결론. AI 미래는? 머스크와 알트만은 한때 동지였지만 이제는 가장 강력한 적대자가 됨. 머스크는 OpenAI를 되찾기 위해 974억 달러 적대적 인수를 시도했지만 실패함. AI 산업은 이제 두 거물의 경쟁 속에서 더 빠르게 발전할 것. 이 경쟁이 인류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진행될지와 아니면 더 큰 위험을 초래할지 불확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일론 머스크가 추진하는 연방 일자리 감축이 미국 정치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공화당과 민주당이 모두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을 분석해보고 이 변화가 미국 경제와 정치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트럼프 and 머스크의 연방 일자리 감축 추진. 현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연방 정부의 규모를 축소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민주당과 공화당 지역 모두에서 연방 일자리 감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미국의 연방 정부 직원은 약 230만 명, 군인과 우편 서비스 제외이며 일반적으로 워싱턴 D.C.에 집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미국 전역의 다양한 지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앨라배마 제5선거구에는 나사 마셜 우주비행센터가 있고 켄터키 제2선거구에서는 농업과 농촌 개발을 지원하는 기관이 있으며 캔자스 제2선거구에는 연방교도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처럼 연방정부 감축은 특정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공화당 지역도 피해를 볼 가능성이 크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분석에 따르면 연방정부 일자리 비율이 높은 100개 선거구 중 절반 이상이 공화당 지역입니다. 즉, 공화당 의원들도 감축을 반대할 가능성이 크며 정치적 논란이 예상됩니다. 전통적으로 의원들은 자신의 지역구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DC와 그 주변 지역, 연방 직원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이며 전체 연방 공무원의 약 20%가 근무하고 있음. 그러나 나머지 80%의 연방 직원은 미국 전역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각 선거구의 중요한 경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셋째, 지역별 연방정부 일자리 감축 영향. 1. 남부지역. 남부지역에는 군사시설과 재향군인을 위한 복지 서비스가 많음. 오클라호마 제4선거구에는 포트실과 팅커 공군기지가 있어 연방 지원이 중요한 역할을 함. 앨라배마 제5선거구에는 나사와 국가안보 관련 시설이 있어 감축 시 타격 예상. 2. 중서부 and 북동부 지역. 농업과 군 관련 일자리 비중이 높음. 아이오와 농무부 소속 연방 직원이 전체의 약 20% 차지. 오하이오 제10선거구 라이트 패터슨 공군 기지가 주 최대의 고용주 역할. 3. 서부 지역. 내무부와 에너지부 직원이 많음. 와이오밍 내무부 직원이 연방 공무원의 약 25% 차지. 알래스카 and 하와이 군사시설과 재향군인 지원시설이 많아 감축 시 부정적 영향 예상. 넷째, 연방정부 감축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연방 일자리 감축은 단순한 공공부문 문제를 넘어 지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점. 지역 경제 위축. 연방정부가 주요 고용주 역할을 하는 지역에서 실업률 증가 가능성. 정치적 갈등 심화. 공화당 의원들도 지역구 보호를 위해 감축 반대할 가능성. 서비스 부족 문제. 국가안보, 농업, 우주산업 등 주요 정부 부문이 위축될 위험. 결국 연방정부 일자리 감축은 단순한 예산 절감 문제가 아니라 미국 전체 경제와 정치 구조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마무리 and 결론. 트럼프와 머스크는 연방정부 축소를 추진하지만 공화당 지역구도 피해를 볼 가능성이 큼. 연방 일자리는 미국 전역에 분포하며 감축 시 지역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음. 연방 감축 정책이 실제로 실행될 경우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 강한 반발이 예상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